자, 문제를 먼저 볼까요? B90 다항식 요놈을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여기까지 읽고 바로 검산식 씁시다. X세제곱 ax제곱 bx 빼기 4 equal x 플러스 1 qx 플러스 3. 자, 그 다음 거 읽어볼게. 그 다음 거 읽어보시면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나머지 정리 혹은 인수 정리에 의해서 2 넣으면 0 나오겠다. 2 넣으면 0 나온다고 식을 쓰자. Q0 equal 0. 오케이. 조건은 다 썼고 Q1 구하라네. QX 구해야겠다. 자, 일단은 우리가 쓸 수 있는 조건을 먼저 예쁘게 정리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거 3을 이항할게. X세제곱 ax제곱 그 다음에 bx 마이너스 7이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예쁘게 나눠 떨어지는 친구네. 아래에 있는 조건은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두 개 곱해서 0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게 0이거나 뒤에 있는 게 0이라는 뜻이야. 자, 그러면 경우의 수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다. Q0가 0일 때 혹은 0이 아닐 때. 이 경우는 a 더하기 4가 0일 거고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4일 거야. 자, 첫 번째 경우부터 볼게. 자, Q0가 만약에 0이라면 우리가 썼던 맨 처음 식에서 여기 x자리에 0 넣었을 때 좌변은 마이너스 7이고 우변은 1 곱하기 Q0인데 이 Q0가 0이라면 0이랑 마이너스 7이랑 같다는 말이라서 얘는 모순이야. 얘는 불가능한 케이스지. 즉 Q0는 0이 아니라는 거고 Q0가 0이 아니란 말은 얘랑 곱해져 있는 a 더하기 4가 0이고 즉 a가 마이너스 4라고 알 수 있겠다. 자, 이제 b만 구해볼까? 여기 검산식으로 쓴 다항식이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예쁘게 나눠 떨어져야 돼. 즉 얘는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져야 돼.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어야 된다는 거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x자리에 좌변에 마이너스 1 넣으시면 0 나와야 돼. 즉 a-b equal 8이고 a가 마이너스 4였으니까 b는 이항에서 b는 마이너스 12가 되겠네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끝났다. 여기는 요 식을 이제 얘로만 나눠주면 장제법에 이용해서 나눠주면 몫이 우리가 알고 싶은 qx고 그러면 끝나겠네요. 자, 숫자만 써서 나눌까요? 1, a, b, 마이너스 7 나누기 1, 1. A랑 B는 구했으니까 이 자리에 대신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12를 넣자. 맨 처음에 1일 거고 빼시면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12. 두 번째는 마이너스 5 써주시고 빼시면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7. 마지막은 마이너스 7이라서 요게 QX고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Q1이니까 모든 계수들의 합이 답이라서 답은 3번일 것 같아요.